이건
도토리 어디 있어요?
맞지? 도토리.
음, 도토리. 우와, 엄청 많네. 누가 떴어요? 다람쥐가.
내가.
박다람쥐.
저기 던져주면 다람쥐가 먹겠지?
도람, 다람쥐 떴어요, 도토리? 아, 다람쥐란다. 도토리, 으, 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
지원아!
음, 비 떨어졌어?
응.
가볼까요?
뭐 있지?
이거 의자는 어떻게 해야 되나? 그냥 놔두면 되는 건가?
그러게.
음.
안으로 들어갈까?
우와, 하늘 시커매지고 있다. 음, 비 떨어지기 전에 들어갈까요? 불안해요.
여기?
자, 가봅시다. 그럴까? 저 밑으로?
응.
음. 밑으로 가볼까?
시간이 없어.
자, 저 밑으로 가볼까? 음, 좋네요.